자, 여러분 안녕. 이번 시간에는 특수구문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특수구문. 자, 파트 2에 우리 맨 끝부분에 있었죠. 근데 이제 우리가 이 특수구문을 어렵다고 생각할 필요 없고 항상 이제 여러분이 공부를 할 때 많이 봐왔던 것들입니다. 특수구문 우리가 일상생활에 정말 많이 쓰는데 우리가 문법적으로 따졌을 때 어, 특수구문, 아, 우리가 못 들어본 거다. 그래서 어렵다. 아닙니다. 자, 특수구문 우리가 공부했을 때 크게 네 가지로 나눴죠. 뭐로 나눴죠? 도치, 그지? 생략, 삽입, 강조 이렇게 나눴습니다. 자, 우선 도치 한번 볼게요. 다시 조금 더 넓게 씁시다. 길게. 우선 이렇게 도치, 생략, 삽입, 강조. 좀 더 있지만 우선 우리는 이렇게 네 가지로 봅시다. 예문까지. 자, 도치가 뭐냐? 우리가 기본적으로 평서문을 기준으로 둡시다. 평서문은 주어 플러스 동사 또는 뭐 목적어 보어 오든지 말든지. 자, 점 이 순서대로 와야 되는 문장이. 근데 그게 아니고 어떻게? 동사 주어로 물음표도 아니야. 의문문도 아닙니다. 평서문인데 이렇게 도치된 경우 이걸 도치, 순서가 바뀌었다 해서 도치입니다. 도치. 자, 이게 어떤 경우에 이런 도치가 되느냐? 자, 우리가 좀 강조를 하고 싶어. 강조를 하고 싶거나 부정어를 좀 쓰고 싶거나 부정어 뭐가 있냐면 뭐 hardly 거의 뭐뭐 않는 이런 것들을 맨 앞에 오고 싶거나 또는 not, never 뭐 이런 것들 쓰고 싶거나 또는 우리가 부사구나 부사절이나 또는 그냥 단순한 부사 하나 요런 것들을 쓰고 싶을 때 이게 동사 주어 이렇게 먼저 앞에 딱 갖다 두고 이게 제일 크게 우리가 사실은 예문으로 본인들이 그리고 중학교 1학년 때 많이 보던 게 뭐냐? there 또는 here 이거 우리 뭐랬죠? 원래 얘네들 부사야. 근데 꼭 주어인 것처럼 맨 앞에 와서, 그지? 위치가 주어 자리에 와서 주어인 양 있는 이것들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 유도 부사라고 부르더라. 그럼 이거는 해석이 있다 된다 안 된다? 해석 안 됩니다. 근데 오리지널 얘네들이 뒤에 갔거나 또는 뭐 다른 곳에 있다 이러면은 해석이 됩니다. 그곳 또는 여기. 오케이? 근데 자, 이렇게 쓰이면 우리가 대표적으로 일형식 문장이라고 하는데 여기에서 be동사, 다른 일반 동사도 있지만 be동사로 쓰였다. 그럼 이 be동사 해석이 어떻게 됩니까? 일형식은 있다로 돼야 됩니다. 오케이? 자, 예를 들어 뭐 there is 썼다. 자, 우리는 이 be동사 이 단수를 보고 아, 주어가 단수겠거니. 만약에 there are 쓰였다. 그 뭐? 주어도 복수겠거니 예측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시험 문제 이렇게만 딱 내줘. 그리고 나서 이 주어를 예상하세요 라고 나옵니다. 시험 문제에. 그래서 우리가 본인들 이거 딱 보면 아, 이거 유도부사 도치구나. 오케이? 도치구나. 자, 우리 기본적으로 사실은 이 의문문도 도치입니다. 도치라고 볼 수 있죠. 오케이? 그래서 도치 꼭 기억하세요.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 아, 하나 더. 자, 우리 여기에 지금 쓰이는 게 주어로 우리 쓰이는 게 뭡니까? 제일 기초적, 기본적인 거. 명사나 또는 대명사를 쓸 수 있죠. 근데 이 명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도치가 돼. 예를 들면 there is a tree. 또는 내가 there are를 쓰고 싶다. 그러면 there are trees라고 쓰시면 됩니다. 오케이? 근데 대명사를 쓰고 싶어. 그러면 도치 안 됩니다. 어떻게? Here you are. There he is. Here you are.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here it is. It is 뭐 here it is. 이렇게 이런 대명사가 오면 도치가 된다, 안 된다? 도치 안 됩니다. 오케이? 유념하세요. 이거 시험 문제 많이 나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도치했으니까 생략을 해보겠습니다. 도치 여기 이제 두 번째 생략. 자, 생략은 뭡니까? 생략. 예를 들어서 give me a cup of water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우리 원래 이거 이 water를 셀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셀 수 없습니다. 그럼 물질 명사이면서 셀 수 없는 불가산 명사입니다. 자, 그러면 이걸 셀 수 있게끔 하려면 우리 이거 뭐 붙이죠? 이거 단위. 그죠? 뭐 a cup이냐, 그러면 two cups of냐. 여기다가 s 붙입니까? 안 붙입니까? S 없습니다. 불가산이기 때문에. 자, 요런 경우 우리가 뭘로 뭐 give me water. 이거 생략합니다. 요거. 이거 필요 없습니다. 요런 것들. 요런 것들 생략. 그죠? 뭐 또는 예를 들어서 뭐 많은데 몇 가지 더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생략. 생략에 우리가 반복을 피하기 위해서 우리 주어 일반적으로 뭐 I want to eat and go to school 뭐 이렇게 썼다. 그럼 여기 지금 뭐가 생략됐죠? 똑같은 주어 두 번 반복해서 안 씁니다. 오케이? 자, 이런 것도 전부 다 생략, 그냥 생략. 본인들이 알고 있는 문법 지식에서 뭐가 좀 빠졌다. 우리 아, 대표적인 거 있죠. 뭐 있죠? 접속사 중에 등위, 상관, 종속. 얘네들도 주어가 똑같으면 이렇게 생략합니다. 하지만 주절 플러스 우리 주절이더라. 그지? 그러면은 이 접속사는 생략하지 않고 이 주어를 보통 생략하더라. 이거 주절 플러스 주절. 우리 손대지 않습니다. 자, 이겁니다. 뭐 하인절, 명사절, 형용사절, 부사절 각각 생략되는 경우 있지요. 얘는 주목보 역할을 하는데 주어일 때는 생략 안 합니다. 목적격하고 보격일 때 생략합니다. 그리고 이거 형용사절. 아, 너무 관계대명사 관계부사절. 1번 주격 플러스 비동사, 2번 목적격. 그죠? 생략됩니다. 요거는 뭐와 관련 있다? 생략되면 이제 더 이상 형용사절이 아닌 형용사구. 분사와 관련 있더라. 형용사구. 오케이? 자, 이거는 본인이 생략되거나 두 번째 선행사가 생략되면 뭐와 또 관계가 있더라? 명사절이 됩니다. 뭐가 남아서 의주동. 이거 뭐죠? 간접의문 문. 오케이? 자, 부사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것도 도치가 됐죠. 이게 도치가 되면서 생략됩니다. 맞죠? 앞으로 툭 튀어나올 수 있고 접속사 오고 주어 동사. 이 부사절만이 가능합니다. 자, 명사 같은 경우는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딱 정해져 있는 자리. 형용사 같은 경우에는 하나냐 두 개 이상이냐 해서 명사를 기준으로 앞 뒤에. 이 부사 같은 경우는 앞으로 전체가 툭 튀어나올 수 있습니다. 왜? 이 자리는 부부동형 아무 때나 들어가도 됩니다. 자, 어떻게 생략한다? 주절은 우리가 절대 손대지 않는다. 종속절을 손댄다. 뭘? 접속사 생략. 주어가 똑같으면 생략. 오케이? 능동이면 ing, 수동이면 ed. 시제가 다 같을 경우. 오케이? 시제가 다르면 having pp 또는 having been pp. 오케이? 능동이냐 수동이냐에 따라서. 자, 이것도 다 생략 아닙니까? 생략. 너무 중요하지요? 오케이? 자, 이거 다 생략입니다. 자, 그 다음 뭡니까? 도치했고 생략. 그 다음 삽입해 봅시다. 자, 삽입은 말 그대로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거에 삽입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I know a girl. girl인데 그녀의 이름 다 뭐 누구누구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Sunny라 합시다. 오케이? I know a girl, Sunny. 또는 여기에 내가 또 동사까지 붙인다. Girl Sunny is tall 이렇게 합시다. 오케이? 그럼 동사가 하나, 두 개. 우리는 뭐가? 요 사이에 that이 생략됐고 종속 접속사 이게 주절입니다. 주절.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종속절. 그죠? 이거는 뭐 삽입도 되고 뭐 들어가도 되고 생략해도 되죠. 이거는 목적절이기 때문에. 왜? 주어, 동사, 목적절. 목적절은 우리가 명사절, 종속 접속사에서 명사절, 종속사, 명사절 중에서도 주목보 중에 뭐가 목적격이거나 보격일 때는 생략 가능하더라. 뭐가? 이 접속사가. 이거 생략해도 되고요. 자, 이게 주어가 되겠죠? A girl is tall. 근데 이 girl이 뭐냐? 이 girl이 누구냐? Sunny입니다. 동격. 동격일 때 굳이 이 sunny 안 써도 되지만 sunny 써주고 싶어. 그러면 이렇게 삽입해도 됩니다. 오케이? 삽입은 본인들이 조금 더 부가적으로 쓰고 싶다 그러면은 동격일 경우에는 그 이름이나 뭐 이런 걸 강조하고 싶을 때 뭐 a girl 18 years old 뭐 이렇게 쓰거나 이렇게 해서 삽입해도 됩니다. 오케이? 자, 그다음 강조. 자, 이거 강조 많이 씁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뭐 있죠? 우리 비인칭 주어 it 할 때 세 가지 있었죠. 뭐 있었지? 뭐 날씨, 거리, 뭐 등등등 할 때 이 it은 해석이 됩니까? 안 됩니까? 해석 안 됩니다. 해석 안 됩니다. 비인칭일 때. 그리고 하나 더 뭐 있지? It 가주어, 진주어일 때 to 부정사 또는 그 외에 이것도 해석 안 되죠. 이거 지금 우리 비인칭일 경우에. 비인칭 세 가지. 1번, 2번. 자, 3번이 강조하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뭐 우리 뭐라 하죠? it that 강조 구문. 자, 오리지널 문장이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이 뭐 be동사는 여기에 맞게끔 쓰시면 됩니다. 여기에 강조하고 싶은 거 넣었습니다. 여기에. 오케이? 그리고 나머지는 전부 다 여기. 그러면서 이거는 뭐다? 다 말 그대로 생략해도 상관없는 것들. 강조하기 위해서 요 안에 넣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지금 예를 들어서 I meet Sunny 이렇게 합시다. I meet Sunny. 그럼 나는 sunny를 강조하고 싶어. 그럼 넣어봅시다. It 현재죠. Is sunny 강조한 거 넣었습니다. That 써주시고요. 그 다음 나머지. 그지? 근데 만약에 내가 이게 meet이 아니고 met으로 썼다. 그러면 it was 바꿉니다. Sunny that I met. 시제하고 똑같이 오케이? 써줍니다. 근데 내가 I를 강조하고 싶어. 이게 아니야. 나는 이 sunny가 아니고 I를 강조하고 싶어. 그럼 어떻게? 요것만 남기고 다시 써줍니다. It was it I, 그죠? 나머지 쓰면 됩니다. Meet sunny.
요거는 Matt Sunny. 오케이? 단순하죠? 자, 이게 강조입니다. 강조. 강조하고 싶어. 강조. 또는 우리가 일반 동사 강조하고 싶을 때 I love you 대표적이죠. 근데 난 더 사랑하는 걸 강조하고 싶어. 이 너무 강조하고 싶으면 뭐 쓴다? 조동사. 우리 조동사하고 일반 동사 같이 안 씁니다. 부정일 때나 또는 의문문일 때는 우리가 뭐 I don't like 뭐 이렇게 쓰고 또는 의문문일 때 do you로 시작해서 쭉 가지만 이런 부정문이나 의문문일 때 우리가 이렇게 do를 같이 쓰지만 조동사를 일반 우리가 긍정문일 때는 이렇게 안 쓰는데 강조하고 싶을 때는 씁니다. 강조. 오케이? Yes. 이게 주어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I do 또는 I does, 뭐 she does. 오케이? 그렇게 되고요. 또 하나 더 있죠. 이게 지금 일반일 때 비인칭의 경우에 세 가지 강조, 일반 동사 강조. 강조는 많습니다, 사실은. 내가 또 뭐, 우리 재귀대명사 들어보셨죠? 재귀대명사. 시험 문제 많이 나오죠? 우리 기본적으로 주어하고 목적어 같다 다르다 다르다. 하지만 재귀대명사일 때는 같다. 같게 해석해야 되고 어떤 모양? Self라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Self. 단수일 때. 복수일 때는 요게 VES 규칙입니까? 불규칙입니까? 규칙. 복수가 됐을 때. 복수 모양일 때 규칙. 자, 재귀대명사 사실 우리가 세 가지 있죠. 용법. 먼저 1번 뭡니까? 재귀용법. 본인이 본인 스스로 돌아옵니다. 오케이? 자, 이거를 뭐 I killed myself 이러면 뭐 예를 들어 자살하다 뭐 이런 예문을 우리가 많이 들긴 하는데 자, 내가 내 스스로, 그죠? 그래서 이거 목적어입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2번 재귀대명사 말고 뭐 있나요? 또는 강조. 지금 얘기하고 싶은 거? 자, I love you 했을 때 내가 너를 정말 사랑, 내가를 강조하고 싶어. 그럼 뭐 넣는다 여기 사게? Myself. 또는 you를 강조하고 싶어. 그러면 myself 이렇게 해서 넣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 세 번째 뭡니까? 관용 있죠? 뜻이 다른 거. 뭐? 전치사 플러스 얘가 무슨 격이야? 목적격이잖아. 그럼 여기다가 전치사 플러스 목적격으로 예를 들어서 아예 뜻이 다릅니다. 뜻이 달라져요. 어떤 거 예를 들어 the door opens, wait, the door opens By itself 또는 of itself 뭐 등등으로 쓰였다. By itself 이렇게 하면은 스스로, 나 스스로, 이거 스스로, of itself 이러면 저절로 뭐 이런 식으로 뜻이 달라집니다. 오케이? 이런 것들 이렇게 세 개. 여기 강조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거. 오케이? 그래서 이거 아주 간단한데 여러분 지금 맨날 쓰고 있지? 생략하는 거, 삽입하는 거, 도치하는 거, 의문문 맨날 쓰지요. 생략하지요. 맞죠? 이런 거 다 안 씁니다. 그리고 종속접속사 맨날 생략하고 있잖아. 우리 일반적으로 우리 계속 문법적으로 쓰고 있잖아. 그지? 이런 것들 전부 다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오케이? 쭉쭉쭉쭉 여러 번 돌려서 보세요. 기억하세요. 예문 만들 수 있어야 됩니다. 백지 쓸 수 있어야 되고, 오케이?